שלום עליכם, מלאכי השרת, מלאכי עליון. מי מלך מלכי המלכים, הקדוש ברוך הוא.
만드신 이 세상, 이 지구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시고 하늘은 야훼의 하늘이라도 땅은 인생에게 주셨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지구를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기를 다스리라, 번영하라, 충만하라라고 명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요. 아버지 은혜로 말미암아 주신 땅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정말 또한 우리에게 약속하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 후손들에게 약속하신 그 땅, 정말 이스라엘 앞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찰 그 이스라엘 땅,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고 영원한 기업으로 유업으로 주신 우리 하나님 감사하나이다. 우리가 언젠가는 그 땅에 들어갈 하나님의 백성이오니 이스라엘 위해서 기도하며 온 세상에 흩어진 이스라엘 집의 잃어버린 양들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사랑하는 유다 지파 중에 구원을 받을 자들을 위해서 또 기도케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정말 유다 지파 중에서도 정말 진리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자들이 많이 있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를 그들도 정말 눈을 떠서 그들의 참 메시아 야슈아를 보게 될 날이 온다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그들이 우리를 위해서 이게 눈이 잠시 가려졌지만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들의 눈을 뜨게 하실 때 그들의 영광이 얼마나 클지 아버지 상상을 불허할 정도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도 복을 내려주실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유다지파 가능하면 모두 구원을 받기를 원하지만 오직 구원받을 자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온 세계에 흩어진 12지파가 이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유업을 물려받고 그래서 야슈아 밑에서 온 세계를 다스리는 그런 왕 노릇, 제사장 노릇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정말 태어난 이 한국 땅이지만 아버지 하나님의 이 땅을 우리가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한국 민족을 사랑할 수 있도록 아버지 긍휼한 마음을 저희들에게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을 모르고 정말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이 수많은 이 한반도에 정말 죄가 관영함으로 말미암아 온갖 어려움이 찾아들고 정말 심판이 문 밖에 다가온 이 한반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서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집 짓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하나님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그 지키는 자의 지킴이 헛되다고 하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께서 시키지 아니하시면 저주가 성읍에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요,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저주들이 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시키신 줄 믿나이다. 오 야훼 하나님 아버지요, 우리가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면서도 정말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순종하지 않고 불법을 행하는 이 정말 악한 시대, 이 저주를 불러모으는 놀라운 이 정말 불법의 시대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고 있나이다. 소돔과 고모라 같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람들이 방자히 행하고 자기 소욕대로 행하는 이 어둠의 때 정말 어둠이 짙어가는 이 땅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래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 약속하신 그 후손들이 아버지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날 그런 때에 이온 것을 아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그들을 위해서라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아주시고 아버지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목이 뻣뻣하여 교만한 이 한국 백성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치시려고 작정하신 이 한반도를 하나님께서 그래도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창념하고 우리가 토라에 돌아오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참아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마지막 때에 약속하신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그 열 지파가 이곳에 아직도 있사오니 정말 그 일부가 이 한반도에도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그들이 아버지 하며 완전히 돌아올 때까지 아버지 참아주시고 아버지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위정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비록 하나님과 정말 야슈아를 모르는 많은 정치인들이 있고 위정자들이 있지만 아버지 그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명철함을 주사 아버지 이 나라를 다스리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아버지 정치가들 용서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판사들도 아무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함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마음을 주셔서 아버지 재판을 행할 때도 아버지 공의로 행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미 재판장이 돈을 받고 재판하는 그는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 정말 이르렀다고 하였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하오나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래도 참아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 흐르고 있는 아버지 흑암의 세력들 다 몰아 없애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다시 한번 희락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아버지께 영광 드리는 그래야 순종하는 자녀들이 일어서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계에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우리 마음을 열으사 그들을 분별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정말 우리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그 눈을, 지혜를 아버지 정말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마지막 추수 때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올바르게 전가할 수 있도록 아버지 지혜와 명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고 여기 모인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들 이 마지막 때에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창념하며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여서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는 그 아름다운 큰 상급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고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그 소망 가운데서 돌아올 그 올람하바 그 세상을 바라본 소망 가운데 우리가 끝까지 참을 수 있는 그 키가 바로 이런 소망이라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런 소망을 잃지 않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물질적으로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의 자녀들 특별히 복을 내려주시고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건강과 장수의 복을 아버지 우리 허락하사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 평생 아버지 하나님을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하여 그 목숨까지 바치신 메시아 야슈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שלום עליכם, מלאכי השרת, מלאכי עליון. מי מלך מלכי המלכים הקדוש ברוך הוא. שלום עליכם מלאכי השרת, מלאכי עליון. מי מלך מלכי המלכים. שלום עליכם מלאכי השרת, מלאכי עליון. מי מלך מלכי המלכים הקדוש ברוך הוא.